여호와샬롬. 네, 온라인 가정공과 십삼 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지난주일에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오늘도 준비물이 있습니다. 공과책과 또 색연필, 그리고는 특별히 풀과 가위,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십삼 과 다 이루신 예수님. 말씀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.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. 다 이루었다. 그리고 예수께서는 머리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.
예수님은 로마 총독인 빌라도 앞에 가서 재판을 받으셨어요.
네가 스스로 왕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았다지?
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어요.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고 생각했어요.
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!
이 사람은 죄가 없으니 풀어주겠다.
그러나 빌라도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했어요.
놓아주고 싶지만 어쩔 수 없군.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!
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골고다 언덕으로 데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. 예수님은 큰 고통을 참으며 하나님께 외쳤어요.
오, 하나님, 하나님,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?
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래요. <laughs> 기가 막혀.
하나님이 저 사람을 구원하나 보자.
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어요.
다 이루었다.
이 사람은 올바른 하나님의 사람이었어.
예수님.
말씀 배우기 첫 번째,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는 군인을 스티커로 붙여보겠습니다. 스티커는 책 뒤편에 있죠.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는 군인의 모습.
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완성했습니다. 말씀 배우기 두 번째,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, 알맞지 않은 것에 X표를 해보세요. 자, 먼저 예수님은 로마 총독인 빌라도 앞에 가서 무엇을 받으셨죠? 재판을 받으셨나요? 아니면 상장을 받으셨나요? 정답은 재판을 받았죠. 상장을 받은 건 아니죠. 두 번째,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나요? 큰 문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나요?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나요? 정답은 십자가죠. 큰 문은 아닙니다. 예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하셨나요? 기도를 하셨나요? 아니면 불평을 하셨나요? 기도를 하셨죠. 불평을 하시지 않았습니다. 말씀 다지기 첫 번째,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신 곳은 어디인지 맞는 것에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. 어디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죠? 네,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예수님이셨습니다. 말씀 다지기 두 번째, 예수님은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무엇을 받으셨죠? 네, 재판을 받으셨어요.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으라고 외쳤나요? 네, 십자가에 못 박으라. 빌라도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했어요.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하셨나요? 네, 기도를 하셨죠. 마지막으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죠? 네, 다 이루었다.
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. 활동하기 먼저 종이를 뜯어서 이쪽에 두겠습니다. 두 번째 종이도 뜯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의 종이를 나란히 두고 먼저 가위로 십자가와 예수님을 오려 보겠습니다.
자, 예수님과 십자가를 잘랐으면 이번에는 하트와 밑에 네모 띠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이 초록색 띠 가운데 있는 하얀색 네모칸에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쓸 거예요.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 고백을 써보겠습니다. 예수님 감사해요. 예수님 사랑해요. 이제는 한쪽에 풀을 붙여서 동그랗게 말아볼 건데요. 풀이 잘 붙지 않으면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죠? 잘 떼질 것 같으니 스카치 테이프로 한번 더 붙이겠습니다. 이번엔 이 위에 십자가를 달 건데요. 우리, 우리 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풀을 발라주시고요. 팔까지.
그리고 아래쪽에 풀을 발라서 요 위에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하트로 편지를 꾸며볼게요. 네, 완성되었습니다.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, 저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네, 참 잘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주일에 뵙겠습니다. 여호와 샬롬.